기관에서 열린 기념식에서 중대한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놀라운 재능과 뛰어난 능력을 가진 젊은 예술가 오유진 씨가 2024년 1분기 최우수 기여 아티스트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녀가 착수한 뛰어난 여정을 고려하면 이는 당연히 받을 수상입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오유진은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그녀의 뛰어난 능력과 재능을 증명하는 놀라운 증거입니다. 회사에서 가장 어린 아티스트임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도달한 높은 위치는 실로 대단합니다. 그녀는 중요한 성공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모두를 경탄하게 하는 방식으로 이를 이루었습니다. 오유진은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명확하고 창의적인 목소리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전문성과 열정의 상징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헌신의 끄트머리로 기술적으로 능숙할 뿐만 아니라 부인할 수 없는 열정으로 가득 찬 공연을 지속적으로 선보입니다. 그녀가 참여한 앨범, 음악 비디오, 이벤트를 통해 회사에 가져온 상당한 이익과 매출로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기여는 회사의 위상과 수익성을 향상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소중한 상을 받은 오유진은 회사로부터도 큰 주목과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에 대한 적절한 보상일 뿐만 아니라 회사에게 엄청난 자부심의 원천입니다. 이처럼 젊고 재능 있는 아티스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정말 축복입니다. 자부심과 칭찬으로 가득 찬 CEO는 오유진은 뛰어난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모든 회사 구성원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녀가 우리에게 가져다준 행복과 성공에 감사하며 앞으로 더 많은 진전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회사 앞 공간은 축제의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풍성한 풍선 배너와 화려한 꽃으로 아름답게 꾸며졌습니다. 축제의 현장은 수백 명의 오유진의 팬들을 끌어들였고 그들은 축하와 지지를 위해 열정적으로 모였습니다. 오유진이 등장하자 공간은 카메라 플래시와 팬들의 열정적인 환호로 폭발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화려하고 상큼한 의상으로 빛나는 미소를 띠며 등장했습니다. CEO는 즉시 다가가서 오유진에게 감사의 꽃다발을 전달했습니다. 오유진의 눈은 행복으로 빛났고 그녀는 회사와 팬들이 보여주는 관심과 사랑의 기쁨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파티는 따뜻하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진행되었습니다.